뭐라고 해야지 동영상.
자, 여기 지금 호이안의 중앙시장입니다.
시장입니다.
호이안의 중앙시장. 그래가지고 평일이라서 사람은 뭐 별로 많이 없네요.
호이안. 자, 호이안 중앙시장입니다.
예.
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가가 조금 비싸다고 합니다.
안 좋습니다, 지금 경기가.
This is Hoi An Central Market, Main Street, Hoi An expensive, 어? A little rather than 다낭, 어? 오케이?
오케이.
<laughs>
자, 돌아가자.
어디로? 바꿔?
어.
자, 컷.
마사지?